안녕하십니까. 성탄절을 맞아 도내 교회와 성당에서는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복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종교계는 소외되고 고통받는 이웃에게 예수의 사랑과 은총이 함께하길 기원했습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복하는 노래가 교회 안에 울려 퍼집니다. 성도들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노래를 함께 부르며 성탄의 기쁨을 나눕니다. 두 손을 모으고 가족과 이웃의 안녕과 평화도 기원합니다.
고통과 절망이 있는 곳, 좌절과 슬픔이 있는 곳, 또 낮고 천한 곳에 아기 예수님이 깊은 성탄을 전하는 깊은 성탄이 되어달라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당에서도 경건한 분위기 속에 성탄 미사가 진행됐습니다. 말구유 속 아기 예수 앞에서 신자들은 예수 탄생의 의미를 되새기고 남은 한 해와 다가오는 새해의 희망을 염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기 예수님 탄생하신 기쁜 날이어서 저희 아기 건강과 그리고 저희 가족분들, 아는 지인 모든 분들 행복하고 건강한 한 해 내년에 될 수 있도록 기도하러 왔습니다.
성탄절 휴일을 맞아 가족 단위 나들이객은 가까운 도심공원을 찾았습니다. 처음 타보는 스케이트가 어설프지만 미끄러지고 넘어지는 것도 모두 추억입니다. 영하권의 쌀쌀한 날씨에도 가족과 함께여서 더 행복했던 성탄 연휴였습니다. G1 뉴스 김기태입니다.